여기는 양이, 송이네. 멋진 턱시도를 차려입은 이 아이들에게 얼마 전 아찔한 사건이 있었어요. 아침에 마당냥이들 돌보러 나간 모개님 뒤로 살짝 열린 중문을 열고 양이, 송이가 집을 나온 거예요. 빠르게 알아채고 다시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다행이지 만약 모르고 있었다면 생각하기도 싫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유실 방지를 위해 펫나우의 생체 정보 등록을 해볼 거예요. 펫나우는 세계 최초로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 생체 등록 가능한 앱으로 강아지의 코 주름무늬, 고양이의 얼굴로 고유한 생체 정보를 등록해요. 펫나우 인공지능의 정확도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며 모든 기능은 무료라고 하는데요. 이제 등록해볼까요? 양이, 송이의 프로필을 클릭하고 아무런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간단하게 스캔만 하면 등록 끝!
얼굴을 지워주세요.
후면 카메라로 촬영이 어려운 아이들은 이렇게 보호자가 안고 전면 카메라로도 촬영 가능해요. 우리 송이도 하자. 어휴, 우리 송이 잘한다. 와, 우리 송이 벌써 다 했네.
다 했어요.
생체 정보 등록이 완료되었어요. 우리 송이 벌써 다 했어. 이거 봐, 송이 다 했네. 어, 봤어. 잘했어. 이제 인식이 잘 되는지 확인해봐요. 본인 인증을 해보자. 자, 본인 인증 되나 보자. 자, 과연? 오! 양이가 맞대.
이렇게 되는구나.
인식이 잘 되죠? 이렇게 정보를 등록했으니 펫나우의 다른 기능도 살펴볼까요? 먼저 우리 동네 유실동물 지도. 지도뷰로 내 주변 실종신고, 목격 제보된 반려동물을 한 번에 확인 가능하고 보호소 공고글도 한 번에 확인 가능해요. 댓글 기능을 통해 쌍방소통 가능하고 펫나우에 등록되어 있는 반려동물이라면 생체정보 조회를 통해 보호자와 다이렉트로 연결 가능해요. 또 실종신고, 목격 제보, 보호소 공고글 속 동물들의 외형 정보를 에이아이를 통해 추출하고 추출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대조하여 유사한 아이의 게시글이 올라오면 실시간으로 알림이 와요. 보호소 공고글을 매번 확인하지 않아도 유사한 아이가 올라오면 자동으로 알림을 보내고 내 주변에서 올라온 목격 제보글도 알림 설정을 해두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펫나우 동네 탭에는 실종신고 시 자동으로 전단지제작 기능이 있는데요. 일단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가장 먼저 실종신고를 해요. 그리고 내가 작성한 실종신고 게시글에서 실종 전단지 만들기 버튼을 누르고 전단지에 들어가야 하는 정보를 입력하거나 수정해요.
실종 전단지는 사용 목적에 따라 에스엔에스 업로드용, 인쇄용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요. 두 가지 포맷 모두 무료로 이미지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완성된 전단지 이미지에서 잘못된 정보가 없는지 확인하고 저장하면 끝! 지금 현재 펫나우에서는 실종 전단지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인쇄용 전단 이미지를 펫나우 카톡 채널에 원본 화질로 전송하고 신청하면 일 인 일 회에 한하여 무료로 해당 전단지를 이천 매 인쇄해서 집으로 보내준다고 해요. 소중한 우리 아이들을 위해, 유실동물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도 지금부터 펫나우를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